여러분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오늘 시장 전반적으로 그래도 플러스 자체는 유지를 하고 있고 좀 심리 개선으로 매수세가 좀 진입이 되는지 흐름까지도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는 여러분들이 전혀 급하실 필요도 없고 좋은 종목을 잘 사서 무럭무럭 잘 키워서 크게 먹고 나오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전략적인 부분도 다시 한번 언급을 드릴 거고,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멀리보고 크게보고 많이 보고 가격이 빠지면은 더 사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가장 문제가 됐던 부분 중에 첫 번째가 이제는 해결이 되어 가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분석을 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은 다 끝까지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오늘 전반적으로 시장 자체를 놓고 보면은 코스피도 0.15%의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고 있고 코스닥도 0.39%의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 시장을 뭐 급하게 볼 필요는 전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우리나라 시장 같은 경우에도 외국인의 수급에 의한 바스켓 매수라든지 매도가 나오면서 누르고 올리고 과정이 계속해서 반복이 되면서 무려 3개월 넘는 시장 조정이 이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안에서 뭐 수많은 악재가 있는 것처럼 보였지만은 그래도 악재 중에 하나였던 인플레에 대해서 우려는 계속이 되는데, 지금 움직임 자체를 놓고 보면은 크게 상관없이 움직이고 있다. 결국 지나고 나면은 그런 악재는 악재가 아니라 메이저들이 둔갑을 시켰다라고, 악재로 둔갑을 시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옵션 만기 이후에 시장이 빠르게 반등 자체를 나서고 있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추세를 어느 정도는 전환을 시켜놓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추세 상단에 딱 걸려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선긋고 제가 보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좋아하지는 않지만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990, 그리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딱 보면은 2900포인트를 단기 바닥 지지선을 좀 어느 정도는 확인을 했기 때문에 좀 downside risk는 제한적이라서 여러분들이 크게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오늘 미중 정상회담이 오전에 예정이 되어 있는데 좋은 결과가 안 나오면은 그러면은 오를 게 뭔가를 좀 찾아보면은 유니온이라든지 유니온 머티리얼, 그 다음에 티플렉스 이런 희토류가 수혜를 받을 수는 있지만 좀 결과가 좋게 나오면은 지수도 다시 한번 상승적인 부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내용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 시장 자체를 놓고 보면은 NFT 게임 관련주, 메타버스 이쪽에 대해서는 상승적인 부분이 굉장히 크게 나오고 있고, 안 가는 실적 종목들을 딱 여러분들이 놓고 보면은 답답하실 수는 있어요. 근데 3분기에 실적 자체가 호실적이고 4분기 내년까지도 이 개선이 전망이 되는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정말로 분할 매수로 조금 조금씩 모아 나가서 내 순서를 기다려서 한 번에 빵 터트린다, 이 생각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VIP 안내를 받고 있어요. 그래서 1개월 하시면은 44만원, 2개월 하시면은 77만원, 4개월 하시면은 99만원 진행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1개월만이라도 저랑 하시면서 흐름 자체도 굉장히 잘 타야 되고 좋은 종목을 사야 되는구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지금 시장 자체를 놓고 보면은 좋은 종목들은 뭐 20% 이상 가는 종목들은 계속해서 가고 있어요. 카카오게임즈도 16%, 카카오게임즈 뭐 15% 이런 것들, 미투온 NFT 관련이죠 8%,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은 뭐 크래프톤 같은 경우에도 15%, 그리고 여기서 뭐 컴투스 54%, 심텍 50%, 코리아 서키트 뭐 31%, 요즘은 뭐 샀다 하면은 20% 가까이 가는 시장의 흐름 자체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NFT 게임이라든지 메타버스 관련해서는 크게 먹고, 그리고 모아갈 거는 따로 차곡차곡 모아 가시면은 여러분들이 좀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 크래프톤 같은 경우에도 저는 여러분들한테 VIP 방에서 계속 사세요 사세요, 겁먹지 말고 담으세요 했더니 850만원 이상의 수익적인 인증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시장 흐름 굉장히 잘 타고 가야 되는데 시장 흐름을 못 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랑 1개월만이라도 같이 하시면서 하시면 되실 것 같고, 전지현 목소리의 고객 상담센터 직원분이 이제 010-8619-9991 이쪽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로 전지현 목소리예요. 제가 봤을 때는 이거 가끔 이영의 목소리도 살짝살짝씩 들리긴 하는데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두산중공업을 딱 봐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 그리고 리스크적인 부분이 뭐였냐라고 하면은 재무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아쉬운 흐름 자체가 나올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던 부분이 지금 딱 기사적으로 오늘 보면은 두산중공업 차입금 2조 원 갚았다, 재무구조 개선에 조기 졸업을 보인다, 이런 내용 자체가 있었기 때문에 일단은 뭐 우리가 항상 두산중공업을 하면은 실적이 좀 재무가 좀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이제는 재무구조 개선에 조기 졸업이 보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성장성 자체는 너무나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더 끌고 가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지금 어차피 세계 곳곳에서 에너지 대란이 일어나면서 그동안 주목을 받아온 풍력이라든지 태양광, 신재생에너지가 한계치에 와 있어요. 그래서 대안으로 자, 대안으로 이제 소형 모듈 원전이 떠오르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영국 같은 경우에도 이제 지난 9월 탄소 중립 전략의 하나로 신규 원전에 대한 투자 계획을 발표를 했던 부분, 그리고 지금 프랑스도 탈원전 정책을 폐기를 하고 정책을 뒤집어 엎은 거예요. 정책을 뒤집어 엎었다라고 하는 부분은 정말로 원전에 대해서 많이 급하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일단 우선적으로 좀 봐야 되는 게 중장기 관점으로는, 아이고 오타가 있습니다. 관점으로는 한전그룹, 그 다음에 두산중공업, 딱 이거는 top pick으로 무조건 끌고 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한전 KPS, 뭐 한전그룹 이런 쪽만 보더라도 안정적으로 돈 버는 국가기관 설비 정비 업체고, 탈원전 탈석탄 정책 시행에도 지속적인 매출 성장이 나왔다라고 하는 부분이 굉장히 좀 긍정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전그룹, 두산중공업 딱 이것들은 여러분들이 중장기로 끌고 가시면 되시고, 나머지 뭐 일진파워라든지 한신기계, HRS, 뭐 우진, 우리기술, 오르비텍 이쪽 관련해서는 여러분들이 트레이딩 관점으로 보실 필요가 있다. 그 중에서도 좀 더 자세하게 힌트를 드리면은, 만약에 일진파워가 상승적인 부분이 크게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한신기계를 사시면 되시고, 만약에 한신기계가 먼저 상승적인 부분이 나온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일진파워를 잡으시면은 수익적인 부분이 안정적으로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쪽에 대해서는 우리가 왜 트레이딩 관점으로 보냐라고 하면은 결국 실적이에요. 한전도 우리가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가, 중장기 관점으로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가 결국에는 실적이고, 일진파워만 보더라도 여러분들 경상정비 사업 매출이 대부분이고, 즉 정비만 주로 하는 기업인데 주가는 폭등을 하고 실적은 뭐 소폭 증가를 할 수도 있겠지만 그 안에서 움직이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테마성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조건 트레이딩 관점으로 일진파워 상승이 나오면은 한신기계, 일진파워가 먼저 올라가면 한신기계를 잡는 거고, 한신기계가 먼저 올라가면은 일진파워를 잡는다. 여러분들 이해하셨죠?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좀 이해를 하시고 접근을 하시면은 여러분들 수익이 편안하게 쫓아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 여러분들 항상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